모든 일은 다 먼저 생각하고 시작한 사람이 있고, 그 생각하고 시작한 사람이 동지를 규합하고 동지들이 또 동지를 규합해서 또 일은 성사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이 우리는 작은 미약하지만 국제 유튜브 연맹은 이제 우리가 유튜브가 전 세계인들의 방송이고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취지로 만들었고요. 전 세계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고 다 하나구나, 그런 느낌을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제 유튜브 연맹을 7월 1일 날 창립을 했었어요. 저는 함께하기 TV라고 이거 보세요. 함께하기TV 채널을 3월 20일 날 개국을 했어요. 3월 20일 날 첫 화면을 송출을 했고, 지금까지 약 100여 개의 동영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함께 하신 분들이 함께 잘 갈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서로 지지하는 그런 그 모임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유튜브는 매우 지극히 개인적인 1인 창작자이긴 하나, 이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늘 자유로움을 추구하면서 연결되고 신뢰함으로써 함께 가는 것, 그게 아마 궁극의 유튜버들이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시대의 의병 유튜버들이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하지만 자원이 적고 정말 그 작은 나라에서 전 세계의 강대국이 될 수 있는 유일무이한 기회는 한 개인이 갖고 있는 창작, 그 창작이 꽃이 피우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걸 뭘로 형사가 되느냐? 유튜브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기회는 열려 있고, 그 모든 사람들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은 유튜버이고, 유튜버의 소재는 내 삶에서 무궁무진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나에게 소재가 없다, 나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유튜브는 못하는 것이고, 나에게는 무궁무진한 소재가 있다. 단지 그걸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발견을 한다면 그건 나에게 있어서 크나큰 자산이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저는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인연을 맺은 것이 매우 소중해요. 삶에 있어서 크나큰 인연입니다. 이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 인연에 따라가는 거고, 아무리 소중한 인연도 아주 하찮은 인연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인연이 흘러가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인연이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또 한 번의 터닝 포인트고 또 한 번의 변화의 계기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고요. 혼자는 힘들지만 함께하면 힘이 되거든요. 모르면 물어보고, 물어보지 않으면 누가 잘 안 가르쳐줘요. <laughs> 그러니까 늘 모르면 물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물어봐야만이 사람은 배우고 성장합니다. 늙은다는 것은 죽음을 가까이 맞이하는 게 아니라 항상 성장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성장하는 것, 그게 사람의 삶이 아니겠냐.
그런 생각으로.